네, 안녕하십니까. 날이 가면 갈수록 매력이 뿜뿜 넘치는 <laughs> 네, 다이아몬드 마스터 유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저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제 소개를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전현직 이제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요리를 가리키는 요리 강사고요. 애터미를 부업으로 시작한 지는 이제 이 년 되었습니다. 어, 삼 년 전쯤에 사회 상하관계에서 만났던 지금의 이제 스폰서님께서 연락이 없다가 이 년 만에 연락이 왔어요. 애터미를 한다며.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정부 출연기관이죠. 어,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이 되었고, 어, 면역력이 굉장히 탁월하다며 헤모힘을 권유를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일과 육아 병행이 너무 힘들었을 때였는데 헤모힘을 먹고 그 효과가 너무나 저에게는 감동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어, 피로감이 덜하고 그 다음에 퇴근 후에도 일과 살림하는데 아, 아이 육아 케어와 살림하는데도 전혀 체력이 딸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화장품을 권유를 하셨고요. 그런 화장품을 써봤더니 화장품 또한 너무 드라마틱한 효과를 제가 본 거예요. 아, 그럼 애터미 정말 짱이다, 좋다. 제가 그랬을까요? 아니요. 애터미는 저에게 그래도 부정적인 다단계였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여러분처럼 크고 작은 세미나 다섯 번 정도 초대를 하셨고 그냥 한번 몇 번 가지고 연락을 끊어야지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되게 초롱초롱한 눈으로 앉아 계시잖아요. 저는요, 다리를 꼬고요, 팔짱을 끼고 부정적인 마음과 부정적인 눈빛으로 앉아 있었어요. 근데 몇 번에 걸쳐서 애터미에 대해서 들어보니까 아, 애터미는 내가 알고 있는 다단계와는 좀 다르다라는 느낌이 왔어요. 보통 일반 다단계 같은 경우는 당신이 캐시백을 받으려면 매달 얼마씩 정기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아마 유지 조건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당신의 포인트는 매달 소멸됩니다 라는 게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진입비, 뭐 가입비 이런 어떠한 소비자에게 불합리한 조건이 애터미는 단 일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차피 죽을 때까지 쓰는 생필품을 여기서 사고 쓰고 포인트가 쌓여서 어느 순간 내가 캐시백을 받는다면, 아, 나 같은 소비자 캐시백 잘 받도록 열심히 관리해주고 구축하면 나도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겠다. 아, 애터미로 인해서 꿈이 없던 내가 꿈을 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최고의 딸, 그 다음에 멋진 아내, 그리고 존경받는 엄마가 되고자 그 꿈을 향해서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피피티.
네, 이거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귀한 약재를 아주 듬뿍듬뿍 넣은 탈모 증상 케어에 정말 도움이 되는 앱솔루트 헤어케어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일하랴 살림하랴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불규칙한 어떤 식습관 때문에 저희 몸은 변화가 일어나요. 그럼 수북했던 머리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요, 둘, 네, 이렇게 빠집니다. 그럼 저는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근데 보통 옛날부터 기가 쇠약해지면 어르신들이 뭘 먹으라고 하죠? 한약. 그쵸? 그럼 한방에 한약이 좋은 성분을 두피에 넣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탄생한 제품입니다. 자, 저희 사업 초기에 제 남편이 애터미에 대해서 되게 탐탁지 않았어요. 근데 그런 남편이 이 샴푸를 며칠 써보고 저한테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저는 묻지도 않았어요. 묻지도 않았는데 여보, 이거 며칠 써보니까 내 머리카락이 덜 빠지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뻥치시네요. 그걸 며칠 써보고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 며칠 후에 이제 이 헤어케어 제품을 제 아는 지인에게 체험분으로 한 일주일 써보세요 라고 빌려드리고 그걸 받으러 갔는데 이런 남편과의 대화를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 선생님, 제 남편은 이래 이래가지고 머리카락이 덜 빠진대요. 말이 안 되지 않아요? 그러면 그분이 하시는 말, 선생님 저는 남편분의 말에 이해가 돼요. 저도 그걸 느꼈거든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또한 저희 이제 샴푸를 정말 좋아하고 지금까지 애용을 하고 계시는데 이 제품이 저 애터미에서 헤모힘 못지않게 정말 인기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왜 인기가 있는지, 저희 남편과 그분이 왜 매니아가 되는지 뭔가 특별함이 있겠죠. 그래서 그 특별함이 무엇인지 그다음에 시크릿 성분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크릿 성분 첫 번째는요, 자양 한방수입니다. 동의보감에서 나오는 발모, 탈모 예방에 정말 좋은 당귀, 천궁 약재들을 정말 철저하게 관리하고 선별을 했어요. 그래서 응축한 한방수를 베이스로 썼고요. 그럼 어떻게 되냐, 두피의 혈액을, 혈액을 촉진시키고 두피를 건강하게 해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대요. 근데요, 여기서 보실 게 탈모 증상 완화라는 단어는 아무 데서나 쓸 수가 없어요. 정말 확신이 돼 있고 확신된 재료와 확신된 기술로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시크릿 성분은 진생모단입니다. 무려 열 가지의 네, 열 가지의 한방 성분을 전통 탕약제 주법으로 그리고 독자적인 발효 공법으로 인해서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Recording in progress.
그러면 뭐냐, 두피와 모공을 막고 있는 나쁜 성분, 유해성분 분들을 제거해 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자, 세 번째 시크릿 성분은 국화산입니다. 국화산이 보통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좋다라고 해요. 전통 탕약 제조법을 그대로 여덟 가지 성분을 넣어서 만들었고요. 보통 우리 두피에 열이 많잖아요. 그 열에 기와 혈을 막 흩어지게 해서 혈액순환 개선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해요. 자, 네 번째 해심 타모스예요. 여기도 일곱 가지의 성분을 넣었습니다. 엄청난 압력, 수심 일만 미터의 압력으로 엄청 작게 세분화, 저분화시켜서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두피에 깊숙이 흡수가 잘 되겠죠. 네, 그래서 혈액 촉진하고 탈모 방지, 발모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어려운 용어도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아, 엄청 많은 성분, 한방 성분을 듬뿍 넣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네, 좋습니다. 그럼 그 다음 특징 말씀드릴게요. 자, 안심. 성분 쪽에서도 되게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논 실리콘 제품이라는 거예요. 음, 보통 저희 소비자분께서 이 샴푸를 처음 써보, 써보고 하시는 말씀이 어, 다른 샴푸와는 좀 다르게 뻣뻣함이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맞습니다. 바로 그 이유가 논 실리콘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보통 시중에는 실리콘 제품이 많아요. 근데 이 실리콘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샴푸만으로도 어떤 두피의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작용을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꼼꼼하게 잘 헹구지 않으면 이게 모공을 막고 거기에 노폐물이 쌓이면서 그러면서 비듬과 각질이 쌓이면서 두피 트러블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어, 두피 케, 트러블 때문에 피부과를 방문을 하시잖아요. 그럼 의사 선생님이 무조건 첫 번째는 말씀하십니다. 샴푸를 바꾸세요. 어떤 샴푸? 논 실리콘 샴푸로 사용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두 번째, 이슈 성분을 배제했습니다. 어, 메, 어, 파라벤, 에탄올 등 어떤 유해 성분들을 다 배제를 했고요. 어, 이더블유지 기준으로 안심 성분을 넣었기 때문에 제 아이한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샴푸입니다. 자, 다음은 지금 저희 헤어케어 세트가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샴푸, 트리트먼트, 컨디셔너. 보통 남자들은 샴푸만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가끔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해줍니다. 자, 사용 순서는 우선 샴푸를 이용을 하는데 이 샴푸를 이용을 하시면 되게 크고 작은 조밀조밀한 거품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거품에도 되게 독보적인, 독자적인 전, 어, 제형 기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거품으로 구석구석 노폐물을 제거를 해주는데 굉장히 탁월합니다. 우선 샴푸를 하고 깨끗하게 헹구신 다음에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트리트먼트는 보통 손상된 모발에 건강한 단백질을 넣어서 영양 공급을 하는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어, 트리트먼트를 하시고 나서는 바로 헹구시면 안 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트리트먼트를 바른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샤워를 합니다. 그러면 영양분이 쑥 흡수가 되겠죠. 네, 그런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헹구시고 마지막 컨디셔너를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컨디셔너는 모발에 코팅을 해줌으로 인해서 어떤 유해 성분으로부터 모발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푸석푸석한 머릿결을 비단결로 만들어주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애터미 제품 중에서 좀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제품 중에서 이거 컨디셔너, 린스라고 하죠. 네, 이거였는데 제가 이거 첫날 써보고요. 어머머머, 이거 뭐야? 실크 아니야, 실크? 라고 느낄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제 주변들한테 샴푸보다는 린스 써봐, 린스 써봐. 저는 그렇게 하고 다녔거든요. 그만큼 즉각적인 효과로 되게 부드러운 실크 같은 비단결 머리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제품이 이제 한방으로 만들어졌잖아요. 나 한방 냄새 너무 좀 싫어요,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방향은 은은하게 나면서 여기에 어떤 감귤, 어, 자스민, 로즈, 장미향이 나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자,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가격 정보 잠깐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세트가 삼만, 아, 삼만 팔천오백 원이고, 어, 개별적으로도 구매가 하세요. 근데 세트로 구매하면 천사백 원이나 저렴하게 사용, 구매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제품은, 어, 저희 헤어케어 세트와 같이 쓰면 정말 좋은 짝꿍, 저희 이 제품이거든요. 생모단수입니다. 혹시 생모단수 들어보셨죠? 아까 제가 앱솔루트 샴푸의 헤어케어 제품의 성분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애터미의 두피 케어에 집약된 기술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흡수가 잘 되게끔, 음, 이렇게 스프레이로 되어 있어요. 어, 그 외에도 식약청에서 인정한 탈모 완화, 어, 고시 성분으로 판테롤, 실리실산, 멘톨, 네, 이 성분들이 들어있고 한방 성분이 아주 듬뿍듬뿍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before after 잠깐 사진 보이시죠? 머리 굵기도 굵어졌고요. 머리카락 나는 것도 괜찮고 그때 두피 같은 경우도 되게 말끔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사용 방법은 흔들어서 두피에 이용합니다. 저는 보통 M자 많이 비어있잖아요. M자를, 어, 샴푸를 하시고 나서 이렇게 두피에 띠, 띠, 그리고 정수리도 띠, 제가 원하는 곳에 다 해주세요. 그러면 아, 시원한 청량감이 느끼면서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좀 한방향이 날 거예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방향은 사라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저는 이거를 자기 전에 이렇게 뿌리고 자면 잠이 스르르 잘 오더라고요. 예, 이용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가격은 얼마일까요? 만 천삼백 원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평소 아, 나는 두피케어에 관심 있어, 발모, 탈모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전에 설명해드린 앱솔루트 헤어케어 제품과 이 생모단수 한번 같이 꼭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저희 제품은 어, 여기까지고요. 어, 한 가지 좀 더 말씀드릴 부분이 제가 일상생활에서 애터미 체험을 사, 제품 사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저는 오늘 아침에도 이 루틴을 했습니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주방으로 가서 자, 저의 활력소인 헤모힘, 그리고 어, 식이섬유, 배변 활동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이섬유를 먹고요. 그 다음에 다이어, 다이어트에도 좋고 염증 완화에 좋은 노니와 저희 심, 어, 해양심층수를 같이 먹습니다. 그 다음에는 밥을 먹기 전에 저희 비타민 워터, 디톡스 워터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한 병 먹고요. 중간에 제가 과일을 먹어요. 원래는 평상시에는 저희 애터미 쌀을 뭐 카레를 먹거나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하거나 하는데 요즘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중간에 과일을 먹고 먹고 나서 이제 건식을 챙겨 먹습니다. 멀티비타민, 오메가쓰리, 비타민 비, 그 다음에 간에 좋은 밀크시슬까지 오늘도 챙겨 먹고 왔어요. 자, 그렇게 챙겨 먹고 난 다음에 이제 화장실로 갑니다. 저는 화장실 가서 이제 씻어야겠죠. 그러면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된 기술이 들어간 프로폴리스 치약과 그다음에 구백구십 원짜리 국민 칫솔이죠. 네, 이래서 양치질을 하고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저희 한방케어 샴푸 앱솔루트를 이용을 해서 머리를 감고 그다음에 한방 클렌저로 몸을 어, 샤워를 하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딱 이렇게 봤을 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지 않아요? 수피마 타올이라고 해서 물 흡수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수피마 타올로 이용해서 닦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각질 있는 부분에 리치바디 크림으로 바디 크림을 바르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장을 해야겠죠. 다음은 네, 앱솔루트 육 종을 바르고 스킨케어를 하고 왔고요. 이쁘게 하고 와야죠. 오늘 강의를 하는데. 그래서 비비크림, 뭐, 뭐 립글로즈, 그다음에 콤팩트 펜슬, 마스카라까지 이용해서 이게 다 애터미 제품이에요. 네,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와서 저희 애터미 믹스 커피에다가 저희 종이컵을 이용해서 먹었습니다. 자, 이게 저의 아침마다 일상적인 루틴이에요. 혹시 나는 너와 다른 삶을 살고 있어 하시는 분 계실까요? 나는 샴푸 안 써, 빨래비누로 머리 감아 이런 분 안 계시죠? 다 저와 다 비슷하고 같은 루틴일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차이점이 뭐냐면 저는 이거를 애터미 마트에서 캐시백을 받으면서 장을 봅니다. 근데 여러분은 개중에 쿠팡이나 이마트에서 네, 이용을 하시겠죠. 그게 차별화된 점이에요. 저희는 애터미가 무조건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한번 진짜 애터미가 좋은지 마트 체인지를 하셔서 기존 물품과 비교를 하시면서 가격 비교, 제품 비교, 질 비교를 하시면서 캐시백도 챙겨가시는 그런 똑똑하고 지혜롭고 현명한 소비자가 되시길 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뿐만 아니라 다음 주에도 더 알찬 정보가 있으니까 매주 오셨으면 좋겠습니다.